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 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얘 꽃이 오후 되면 활짝 피더라고요. 얘는 자태양이에요. 자태양이고요. 사이즈 6cm 정도 되네요. 키는 10cm 정도 되고요. 30,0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좀 독특하게 생겼죠. 얘는 포이조이금이에요. 포이조이금. 포이조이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얘도 되게 독특하죠. 4cm, 키는 14cm 정도. 포이조이금 가격은 100,000원입니다. 아, 예쁘네요. 겨울에는 이 잎장이 다 떨어져 버리고 없어요. 근데 이제 봄에 나오니까 이렇게 예뻐요. 포이조이 금이었고요. 오늘도 이렇게 좀 아프리카 식물 몇 아이 제가 또 영상에 담아봤어요. 그리고 또 다육식물 예쁜 아이들 또 영상에 담아보고요. 예쁜 아이들은 여기 농장에 이쁜 아이들이 진짜 많아요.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구매 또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또 이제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얘는 스텔라예요. 스텔라. 보이시나요? 줄금이 다 들어있어요. 줄금. 사이즈는 한 17cm 정도 되고요. 가격이 너무 떨어졌죠? 스텔라입니다. 요런 아이는 가격이 36,000원입니다. 이렇게 줄금이 다 들어있는 아이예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피시본이에요. 사이즈는 몸통은 한 4cm 정도 되네요. 여기 굵기는 한 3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세 개가 정말 독특하고 예쁘죠? 피시본이고요. 꽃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펴요. 하나 더 소개할 텐데요. 그거는 수형이 좀 달라요. 가격은 수제분 포함 360,000원입니다. 화분은 그닥 이 아이에 비해서 비싸진 않죠. 화분은 한 40,000원 정도 되고요. 이렇게 화분 사이즈는 한 18cm, 17cm, 그리고 키는 12cm 정도 됩니다. 제가 요 아이는 한 키운 지 2년 된 것 같아요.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 요 아이도 피시본이고요. 약간 수형이 다르죠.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되고요. 화분 사이즈는 한 13에다 12 정도. 직경이 14 정도 되네요. 이렇게 피시본 너무 귀엽죠? 이거는 분포함, 얘도 화분이 4만원이고요. 분포함 36만원입니다. 분이 마음에 안 들면 위에 것만 달라면 드립니다. 또 요런 아이를 제가 이제 취미삼아 키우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지만 한 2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가지고 올 때보다 그닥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맨날 봐서 그런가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제가 또 이렇게 취미로 키우고 있는 요 아이 피시본, 요 아이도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커리지티큘라고요. 목대는 한 4cm 정도, 목대는 잘 안 보이네. 한 4cm 정도 되고요. 사이즈는 한 15, 화분 사이즈는 20 정도 됩니다. 이렇게 화분이 키가 10cm 정도 되는데요. 저는 뭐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해도 막 크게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소소하게, 어머, 이렇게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이게 작은 게 이뻐요. 꽃이 이렇게 피었죠. 너무 신기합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꽃이 노랗게 피었네요. 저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 또 이렇게 귀여운 맛에, 아기자기한 맛에 제가 이렇게 품고 있답니다. 이 아이도 커리지티큘라, 요거는 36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인삼 대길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16cm 이렇게 돼요. 이렇게 키는 한 17 정도 되고요. 뿌리가 건드렸죠. 이렇게 며칠 전에 심어놨어요. 이렇게 건들건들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을 받쳐서 이렇게 심는답니다. 그리고 인삼 대길은 12,000원, 화분은 40,000원에서 분포함 52,000원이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 보이시죠? 이 아이도 6cm 정도 되고요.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인삼 대길입니다. 스텔라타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한 7cm 되네요. 뿌리가. 이렇게 이 화분 사이즈는 13, 키는 한 12 정도 되고요. 요 아이는 지금 스텔라타가 40,000원, 화분이 50,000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90,000원이고요. 수제분이 가격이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뒷모습이에요. 멋있죠? 스텔라타. 그리고 이렇게 식물만 뽑아달라면 뽑아드립니다. 40,000원이에요. 식물은. 여기 식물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밑에 지금 뽑지 않고 있어요. 요 아이도 있고요. 여기도 밑에 뽑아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원하시면은 뽑아서 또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사이즈는 비슷해요. 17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요거는 뭐 23cm도 되고, 요 아이도 요런 아이는 4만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다크오팔이에요. 요렇게 다크오팔이 10cm 정도 되네요. 요렇게 얼굴이 3개가 있고요. 분갈이 해놓은 지가 3월 14일 날 됐으니까 이제 이 아이는 적응이 이렇게 됐죠. 화분 수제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심어봤어요. 수제분 포함 58,000원입니다. 이 식물은 22,000원이고요. 수제분은 36,000원에서 58,000원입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15cm, 키는 10cm 정도 됩니다. 요런 아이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다크오팔입니다. 요 아이는 궁전이고요. 이렇게 심어놓은 지가 꽤 됐어요. 궁전. 이렇게 화분, 수제분, 예쁜 수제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밑에 이렇게 되고요. 사이즈는 다육이 사이즈는 10cm, 화분 사이즈는 17cm, 키는 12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궁전. 이 아이는 화분이 5만원이고요. 수제분이. 그리고 궁전은 4만원입니다. 그래서 9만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뒤에 아가도 하나 달았습니다. 보이시죠? 다크오팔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9cm 화분에 꽉 차도록 있습니다. 그리고요, 사이즈는 9cm 이렇게 보시면 착시현상으로 여기는 9cm인데 눈으로 보여지는 건 8cm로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 좀 도톰하니 정말 도톰합니다. 이렇게 다크오팔입니다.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쌍두짜리는 16,000원입니다. 요것도 9cm 화분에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요. 요 아이는 16,000원입니다. 블랙 코코인데요. 제가 영상을 그렇게 찍는데도 한두 개 팔리고 말아요. 근데 오셔서 가져가요. 눈으로 보고 직접. 진짜 그런 거는 사이즈가 이게 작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게 12cm 화분에 가득 있어요. 이렇게 가득. 12cm 화분에 가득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작은 사이즈는 아니죠. 또 블랙코코는 이렇게 작았을 때 이렇게 제가 아주 작을 때 가져왔어요. 이것도 가격대가 좀 있었어요, 그때는. 요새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그런데 이제 제가 많이 키워놓은 거죠. 이렇게 오셔서도 어저께 두 개 가져가시더라고요. 눈으로 보면 가져가세요. 근데 실제로 보는 거는 실제로 보면은 확실히 더 예쁩니다. 요렇게 블랙코코 화면으로 커 보이는데 받아보면 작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요 아이는 12cm. 줄자를 옆에 놓고 보세요. 요 아이 와서 더 구매하시는 요 아이, 인기 있는 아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냥 한 번에 다 나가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해서 와서 또 가져가셔요. 요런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요 아이는 수연이에요. 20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잎장 하나 어디 흠없이 깨끗합니다. 근데 수연을 키우다 보면 잎장에 흠도 생기고 그러더니 요건 좀 특이하네요. 제가 봤을 때. 오, 여기 신기한 거 봤어요. 제가 꼬집기 안 했는데 이렇게 아가들이 나오네. 전 꼬집기 안 했습니다. <laughs> 이거 보세요. 밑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아가들이. 요런 아이 가격은 28,000원입니다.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나오네요. 아가들이. 신기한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다 그러네요. 아우, 굉장히 커질 것 같아요. 사이즈가. 가격은 32,000원이고요. 사이즈는 20cm 정도 됩니다. 수연 조금 작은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 아이 12cm 화분에 이렇게 가득 있고요. 색깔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예전에 요 정도면 한 18,000원, 20,000원 팔았던 것 같은데 진짜 요새 너무 저렴해졌죠. 수연도. 요 아이는 12,000원입니다. 이렇게 꼬집기를 많이 안 하고 얼굴을 그냥 뒀는데 이렇게 요새는 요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자구가. 이게 지금 보니까 자구가 밑에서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이렇게 요런 데도. 요런 아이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런년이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도톰합니다. 엄청 도톰하죠? 사이즈 얼굴 좀 크죠? 요거는 자구 나오는 건지 꽃대가 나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요렇게 많이 나오네요. 요거는 3,000원이고요. 여기 얼굴 2개짜리 요 아이는 6,000원입니다. 이렇게 런요니. 목대가 있냐고 물어보면은 목대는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털어보니까 살짝 있는 듯 해요. 요 아이는 6,000원이고요. 이렇게 얼굴이 오동통통하니 이게 자군지 꽃대인지 모르겠어요. 꽃대 같아요. 느낌에. 꽃대인가? 많이 올라오는 게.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12cm도 되고요. 10cm도 되고요.
이렇게 묵둥입니다. 런요니 3,000원, 이렇게 얼굴 두 개는 6,000원입니다. 온슬로우고요. 이 아이는 이게 묵은둥이에요. 굉장히 오래 묵은둥인데 이것도 제가 한 2년 넘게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자구를 잘 달아요. 오래 묵어야 이 엄마 몸에서 이렇게 자구를 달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된답니다. 요 아이는 35,000원이고요. 사이즈는 20cm. 이게 자구가 계속 이렇게 나와요. 밑에서 보이시죠? 자구. 보면 이것도 뭐 실제로 보면은 보시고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꽤. 저는 이게 되게 많았었는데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쪽에도 이렇게 있는데 이 속에서 자구가 계속 나옵니다. 요렇게 얼굴이 하나 이게 두 개가 완전 묵둥이에요. 뭐 요런 아이 35,000원입니다. 아, 백화시즈 보세요. 색감이 뿌리 다 내렸습니다. 뿌리 없는 거 가져왔는데 뿌리 다 내렸어요. 너무 멋지죠? 색감 보세요. 사이즈는 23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36,000원입니다. 와, 얼굴이 몇 개야 도대체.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개 정도 되네요. 진짜 많네 얼굴이. 근데 하나하나 다 예쁩니다. 요렇게. 여기도 이렇게 백화시즈. 가격은 36,000원입니다. 대품이에요. 에스메랄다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20cm, 요거는 한 15cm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이렇게 완전 통으로 된 철화 같아요. 너무 멋있다. 요 아이는 30,000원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재드렸죠? 요쪽도 이렇게 두 개 있네요. 요거랑 요거랑. 근데 이게 되게 멋있다. 그죠? 팅커벨 금입니다. 이렇게 요거는 쌩얼이고 요거는 금이에요. 요런 식으로. 요거는 요렇게. 요거는 30,000원이 써있네요. 요런 아이 20,000원에 드릴게요. 사이즈 16cm. 여기 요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진짜 너무 예쁩니다. 가격은 20,000원에 드립니다. 갈수록 이뻐지네 애들이. 진짜. 팅커벨 금입니다. 사이즈는 15cm. 이렇게 금 많은 아이로 보내드릴게요.
메두사예요. 저희 집에 와서 아주 엄청 탄탄해졌습니다. 적신군생이고요. 아, 진짜 너무 이거 하나 집에 들여놓으면 아주 분위기가 확 살 것 같아요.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얼마더라? 12,000원이네요. 이게 메두사입니다. 가격은 12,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헤븐스 게이트 이렇게 얼굴이 큰 게 하나 있는데 이렇게 자구를 달아요. 예쁘게. 아, 멋있습니다. 아주. 여기도 얼굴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자구를 답니다. 이렇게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이렇게 두 개 달았고. 아, 멋있습니다. 헤븐스 게이트. 뭐 자연군생이죠. 이렇게 나온 게 다. 사이즈는 뭐 얼굴 큰 사이즈는 15cm, 15cm 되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도 7cm는 돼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4개나 달았네요. 요거는 2개 달고, 요거는 하나, 둘, 세 개. 이것도 몇 개 달았을까요? 3개 달았네. 사이즈 크네요. 헤븐스 게이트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 홍매화는 우리 밴드 제 구독자시고 우리 밴님께서 물어보셔서 제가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25cm라고 그랬는데 한 40cm 정도 되네요. 키가 한 40cm 정도 돼요. 이렇게 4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28,000원이에요. 그래서 홍매화도 지금 제가 물을 좀 많이 줬나 봐요. 얘가 축 퍼지네. 이렇게 얼굴이 작은 채로 예쁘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물을 좀 줬더니 얼굴이 조금 커졌어요. 홍매화입니다. 가격은 28,000원이에요. 마가렛 금이 있어요. 마가렛 금. 아, 예쁘다. 사이즈는 9cm 정도 되고요. 아가들이 바글바글합니다. 이렇게 손톱 끝도 보시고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마가렛 금이에요. 여기는 몽블랑이 있어요. 몽블랑. 이렇게 예쁘다. 사이즈는 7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제대로 제대로 묵은둥이네요. 그쵸? 제대로 아주. 그냥 이 투명한 빛 보세요. 원래 얘는 파란색인 아이예요. 근데 묵으면서 이렇게 맑고 투명해지면서 백분이 생기면서 몽블랑이 이렇게 되려면은 시간이 조금 많이 있어야 돼요. 그냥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그죠? 굉장히 투명하죠?
투명하고 백분이 이렇게 나오고, 가격 대비 진짜 너무, 너무 저렴한데요. 몽블랑 이거는 5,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로 골라 드릴게요. 아, 여기 이제 보이는 아이 제가 슈퍼오션 오셔서 많이 사가신다고 했더니 거의 다 나가버렸어요. 그런데 오셔서도 들고 가셔요. 이것 때문에 오셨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또 가지고 가십니다. 슈퍼오션입니다. 요거는 오늘은 제가 얼굴 2개짜리 소개할게요. 얼굴 2개짜리는 15cm 정도. 다 이쁩니다. 지금 얼굴 2개짜리가 이렇게 많이 이뻐요. 가격은 16,000원이고요. 근데 하나짜리는 12,000원이에요. 실제로 보고 많이 사가시는 물건 중에 하나예요. 요렇게 19cm 정도 되고요. 요 아이 2두짜리는 16,000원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오, 이것도 진짜 예쁘죠. 요런 아이가 16,000원이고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놀러 오시는 길은 벽초지 수목원 검색하셔도 되고요. 청명다육농원하고 검색하면 내비에 찍혀요. 그러니 검색하면 바로 나오니까요. 그거 그렇게 검색하고 오시면 돼요. 오늘도 즐겁고 해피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해피데이.